자, 다음 두 점을 지나는 직선과 수직이고요. 점 2,3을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시오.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요 두 점을 지나는 직선과 수직, 그러면 이제 이 직선에서는 기울기만 따와라가 되겠죠. 그러면 요 두 점 이용해서 이제 기울기 구할 수 있다라는 거니까 x끼리 x끼리 빼고요. Y끼리 빼주시면 기울기가 구해지겠다라는 거죠. 자, 기울기 1이네요. 자, 이 직선의 기울기가 1입니다. 그럼 이 직선과 수직인 직선의 기울기는 얘랑 곱해서 마이너스 1이 돼야 되는 거니까 마이너스 1이 기울기가 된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고요. 그리고 요 점을 지난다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최종적으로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고 2,3을 지나는 직선을 구해주시면 되겠다라는 거죠. 그래서 전개해 주시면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2 플러스 3이니까 플러스 5로 문제 마무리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수직은 기울기 조건입니다.